네, 안녕하세요. 코인버핏입니다. 게임을 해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해봤을 삼국지 게임을 피투이로 만들었다고 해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갖고 나왔습니다. 네, 바로 쓰리킹덤 멀티버스의 약자인 쓰리케이엠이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게임입니다. 먼저 이 게임을 누가 만들었냐면 에이치디랩스에서 만들었어요. 에이치디랩스는 스텝워치로 먼저 이름을 알렸고 출시 예정인 게임으로 쓰리케이엠과 이모탈워가 있습니다. 아직은 게임을 출시한 게 아니기 때문에 백서를 통해서 살펴봐야 되거든요. 백서를 한번 구경해볼게요. 여기서 한국어로 백서를 클릭해주면요. 쓰리케이엠은 다양한 게임이 공존하는 멀티게임 플랫폼 생태계의 근간이 되는 거버넌스 토큰으로 진화하는 게 목표인 거죠. 쉽게 생각하면 보라 체인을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쓰리케이엠 게임을 시작으로 해서 계속해서 게임들이 나올 거고 각자의 게임에 쓰이는 유틸리티 토큰이 있지만은 결국 쓰리케이엠이라는 이 거버넌스 토큰을 통해서 전체 생태계가 돌아가는 그런 큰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다음 게임으로는 로벨리아라는 게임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로벨리아도 물론 자체 게임 토큰이 있을 거고 쓰리케이엠 토큰을 거버넌스 토큰으로서 사용을 하겠죠. 예, 그래서 게임을 한번 보시면 군주가 있고요. 이 유저가 한 명의 군주가 돼서 장수를 모아서 플레이를 하는 거고요. 장수는 심, 기, 체라는 세 가지 속성이 존재해서 이 속성별로 데미지가 다르고 게임 중에 얻거나 staking을 통해서 얻는 재화를 통해서 레벨업을 하거나 skill up을 하거나 강화를 하거나 진화를 하거나 이런 식으로 장수들을 키워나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장비도 강화나 합성을 통해서 장비도 강화가 가능하고요. 이렇게 강화된 장수와 장비들을 가지고 메인 스토리라인과 요일 던전, 정예 던전 등 여기서 준비해놓은 던전들을 클리어해 나가면서 아이템이나 토큰을 얻고 그 토큰을 돈으로 환전하는 이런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이 게임을 했을 때 어떤 재화를 얻냐면 먼저 gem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게임 내에서만 사용되는 재화고요. 장수 뽑기나 장비 뽑기, 업그레이드 같은 걸 할 때 사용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디티씨라는 게 있는데 이게 이제 게임 안에서 보상이 되는 유틸리티 토큰이거든요. 총 발행량이 십억 개로 제한이 되어 있고 이 토큰을 얻어서 다시 staking을 한다 그러면 아까 봤던 gem이나 게임 안에서 쓸 수 있는 다양한 재화들을 보상으로 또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게임이 재밌으면 사람들이 이 디티씨 토큰을 갖다가 파는 게 아니라 여기서 다시 staking을 맡김으로써 내 캐릭터가 더 강해질 수 있도록 하는데 사람들이 투자를 하겠죠. 그리고 거버넌스 토큰으로서 쓰리케이엠 토큰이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십억 개가 발행이 되고요. 전체 생태계의 거버넌스 토큰이기 때문에 쓰리케이엠 마켓플레이스에서 엔에프티의 기축통화 역할을 할 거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라 mainnet의 보라와 같은 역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리워드를 얻는 방식을 보시면 쓰리케이엠 토큰을 staking했을 때 디티씨가 발생하고 엔에프티 오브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게임 아이템이나 장수들을 진짜 엔에프티로 바꿔줄 수 있는 게 엔에프티 오브죠. 그리고 엔에프티 장수와 장비로 피브이피를 하면 디티씨가 채굴이 된다고 하고요. 이 디티씨를 또 staking을 하면 게임 내 재화인 gem이 발생을 하고 gem으로 엔에프티가 아닌 장수들을 뽑을 수 있고요. 그리고 마켓플레이스에서 엔에프티 오브가 있으면 엔에프티가 아닌 장수를 엔에프티 장수로 변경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소개를 하자면 이 쓰리케이엠은 방대한 스토리, 장군 및 아이템을 수집해서 스테이지를 깨거나 미션 모드, 일 대일 전투, 점령전 같은 다양한 피브이 및 피브이피 컨텐츠를 통해서 GEM 토큰, 디티씨, 쓰리케이엠 토큰 같은 것들을 보상으로 획득함으로써 현금화가 가능한 이런 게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게임이 안 나온 상태에서 이 백서만 보면서 설명을 하려니까 좀 힘든데, 게임이 안 나왔다는 거는 그만큼 초기 진입을 할 수도 있다는 거니까 한번 minting 일정을 살펴보면요. 십이월 이일 오후 일곱 시에 길드 minting이 시작이 됩니다. 참고로 이 게임은 길드를 만들어서 길드끼리 플레이를 할 때 일정 부분 혜택을 주기 때문에 길드에 가입하는 것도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길드를 만들고 싶은 분들은 여기에 길드 협업 신청서를 작성을 하면 되고요. 그리고 첫 번째 길드로 지금 엔에프티 카르텔 길드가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여기에 텔레그램 링크가 있으니까요. 이것도 가입을 하셔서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은 날 아홉 시부터 오지 minting이 시작되고 다음 날인 십이월 삼일 날 오후 일곱 시가 활이 minting, 오후 아홉 시가 두 번째 활이 minting입니다. 아직 가격이나 총 수량은 정해진 건 없어요. 이제 시장 상황을 보면서 추후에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디스코드 들어오셔서 이 가격을 계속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쓰리케이엠 게임이 꼭 엔에프티가 있어야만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엔에프티 minting을 통해서 이 게임을 플레이를 하게 되면 일단 사성 장군부터 시작을 한다고 해요. 제일 낮은 등급에서 사성까지 올라가려면 최소한 한 달이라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minting을 통해서만 나타나는 특별한 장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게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무리가 되지 않는 선에서 minting에 참여해보시는 것도 좋은 전략일 수 있어요. 그 사성이라는 걸 키우는 그 한 달의 기간도 되게 중요할 수가 있거든요. 다만 투자는 각자의 책임이기 때문에 무리한 투자는 금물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쓰리케이엠 게임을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아직 게임이 나온 건 아니라서 뭐 자세하게 리뷰를 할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gem과 디티씨 쓰리케이엠 토큰을 기반으로 해서 돌아가는 피투이 게임이고, 예전에 모바일 게임으로 삼국지 무한대전을 서비스했던 그 게임을 그대로 갖고 와서 피투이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게임성은 보장이 될 것 같다는 점, 그리고 초기 진입이 가능하다는 점 때문에 한번 소개를 드렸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정보 있으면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코인버핏이었습니다.